<laughs>
이거 어저께는 남자한테는 맥혀갖고 나혼자 그냥 뚜껑 했더니 끊어지더라고.
물도 한번 내리고.
근데 시원하게는 안 들어가네, 저기가.
구배가 안 좋아서 그런데. 아, 잠깐만요. 가이드 하나, 가이드 하나 넣어갖고 올게요.
응.
차에 가이드를 하나 넣어야 될 것 같네.
응.
이렇게 몇 시에.
이 중간 가이드 하나 있으면 그래도.
아, 이 화분이 물이 이만큼 똥이 넘쳐 있는데 서방 할아버지가 이 안에 들어가 응하고 있는 거야.
아, 그리고 하수관도 잘못돼 있고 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 신발 신고 들어가가지고 물이 이만큼 넘쳐 있는데 할아버지가 여기서 응하고 있어. 그 신발을 또 여기 나와서 하고 있잖아. 똥, 똥물에 들어간 신발 신고 막 돌아다니잖아. 내가 팍 뭐라 했는데 말해도 안 돼. 그런 거야, 신발. 응? 응, 아니 물이 이만큼 넘쳐갖고 똥이 둥둥 떠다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응한 사람이 어디가 있어. 어? 아, 내가 지적을 했는데 진짜.
내가 다 닦아놓은 거야.
할아버지가 신발 신고 다 왔다 갔다 했어 다. <laughs> 그렇지. 너무 큰 거 아니야? 저거 들어가나 그게?
네. 배관이 그다지 구배가 안 좋아요.
음.
한번 꺾이고 또 꺾이고. 야, 항시 물이 이렇게 차있다. 지금 아케는 거품이고요. 청소하면서 십사 미터, 십육 미터, 여기서 일부가 꺾여서 그래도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낙차급.
아, 거기 낙차 그게?
네, 십칠 미터에서요.
응. 음.
이제 뒤로 닦으면서 후퇴 할게요. 아, 여기가 안 좋은 것이 구배 때문에 그래요.
음.
보면은 여기처럼 이렇게 딱 바닥인데 역구배예요.
음.
지금 여기 이제 엘보 한번 꺾이면요, 여기서 엘보는 여기까지는 괜찮죠. 여기서 또 엘보.
음.
이 정도는 괜찮아요. 한 삼분의 일은 여기는 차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잠겨버려요. 살짝만 뒤로 가볼게요.
잠겨버려.
앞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한 삼분의 절반은 좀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차 있는데 뒤로 빼서 보면은 확 잠겨버려요.
음. 이거 잠겨버리네?
예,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잠겨 있어요. 이거. 여기는 거의 팔십 퍼센트라고 봐야 되고.
예. 십이 미터 정도에서 그러네.
그렇죠. 예.
구배가 안 좋네.
여기는 그나마 조금 괜찮고 절반 정도 차 있고, 십 미터니까 여기서 일 미터 빼면 한 구 미터 이상 또 조금 괜찮아요.
음. 절반 차이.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지점에서 그런 다 잠겨버리네.
예. 엘보. 그렇죠. 또 여기는 괜찮아. 이 정도면은. 아까 문제는 거기 십삼 미터 지점에서 거기는 아예 항시 잠겨 있어요. 이건 이제 삼 미터니까 바로 이 앞에.
음.
에이씨.
여기는 십삼 미터 구간이 안 좋다는 거. 그럼 여기가 이제 해결됐고, 안 내려오니 거기가 딱 물이 차니까요.
그러네. 그러니까 쑥,
항시 어느 정도 쑥 내려간 게 아니고 물을 차서 밀어, 여기서 밀어줘야만 그 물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네.
예? 여기서 이제 밸브가 아마 꺾이면 이제 떨어질 거예요. 여기서 들어가냐? 여기까지는 못 들어가요. 너무 밸브가 많이 꺾여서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이지, 아까 그지?
여기서 이제 한번 꺾이면 떨어지는 거예요. 이 자리에 이십사 미터, 그럼 이십삼 미터.
음.
여기서 이제 좀 더 들어가면 밸브가 꺾였는데 너무 꺾, 밸브가 꺾인 데가 너무 많아서 안 돼. 이제 뒤로 빼면서 볼게요. 에이씨, 여기도 확 여기서 물이 차버리네. 어디 보자.
지금은 이십삼 미터니까 이십 미터에서요.
이십 미터.
이십일, 그 이십이 미터에서 이게 일 미터 좀 더 챙기면 되고 한 이 미터 잡고 넉넉하게 이십사 미터니까 이십이 미터에서
음. 음. 음.
오면 확 잠겨버려요.
그렇지. 여기서 이십이 미터.
그럼 결론은 아마 거의, 거의 똑같은 비등, 음, 그 자리쯤 될 거예요.
똑같아. 어, 여기서 빼면은, 이 미터 빼면은 이십 미터, 십칠 미터.
네.
저기 보면은.
천장이 안 보일 정도의 지금도 어느 정도는 보여야 되는데,
완전히 확 잠겨버리네.
네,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보여요.
그럼 몇, 그럼 몇 미터, 몇 미터 그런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여기
여기서 이십, 삼, 삼 미터, 삼 미터 정도가 잠겨버리네.
한 삼 미터, 예. 그나마 여기는 잠기긴도 그래도 좀, 조금 그나마 천장이 보여요.
음.
이건 다 굽이 안 좋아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차 있어요. 그렇지. 여기는 또 괜찮네요. 조금 한 절반,
음.
십칠 미터에서는 절반.
십칠 미터 지점에서.
네.
음.
두 구간이 딱 그 지점이에요.
음.
나머지는 그래도 절반에서 삼십, 이십 퍼센트인데
이런 거 그런 거 한 라인이잖아. 라인이 틀리나? 같잖아.
두 개예요. 따로따로.
따로따로 해?
아까도 얘기 드렸죠.
아, 이런 거 따로 저런 따로인 거 그러면은 그게 두 개 관계?
내려온 게 두 개. 예.
음. 이런 변기 따로 저런 변기 따로. 근데 왜 저기서 여기 참,
아니죠. 같이 만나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저 천장에서 볼 때 두 개가 내려왔었잖아요.
음.
아마 이 배관, 이 배관하고 내가 볼 때는 같이 아까 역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은 이 바닥 하나 따로, 이거 따로 같이 가지 않는가?
음.
모르겠어요. 저도 정확하게. 두 개가 간다면은 어떤 식으로 들어간다 할까? 아마 이 어차피 저 이걸 뚫어도 아까 저희서도 쿨렁쿨렁 했었거든요.
쿨렁쿨렁 했어. 같이 연결돼 있었어.
그럼 어딘가에서 만나서 한 좀 만난다고 봐야 돼요.
음.
어차피 화장실 보면 어차피 여기 왔다 이리 내려가는 거라서 여기도 물 내려보면은 한번 내려볼게요. 물이 확 올 거예요. 좀 있으면. 밀고 오고 십사 미터.
음, 참 내려가네.
예.
음. 여기서 한번 내려볼까?
아까 전에 내렸었는데?
음, 똑, 똑같은가?
예, 똑같아요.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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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붙었으니까 한번 내려볼게.
예.
계산 내려가.
칠 미터니까 내려보세요 한번. 물 내리면 소리는 여기서도 나니까 아까 고압 세척에도 그래서 쿨렁쿨렁 거라서.
내려가네.
예.
같은 라인이에요. 같은 라인이네.
엘보.